안녕하세요. 아이엠티비의 화이트레빗입니다. 오늘은 불교 초기 경전인 숫타니파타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숫타니파타를 다시 읽어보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처음 이 경전을 읽었을 때 후대 경전과는 달리 어, 내용이 굉장히 소박하고 시를 한 편 읽는 것 같아서 참 좋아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숫타니파타 하면은 무소의뿔처럼혼자서가라 라는 공정 작가의 책 제목으로도 더 많이 알려져 있죠. 이것은 숫타니파타에 나오는 무소의 뿔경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숫타니파타는 어, 숫타라는 말은 빨리어로 경이란 뜻이에요. 말씀이란 뜻이고 니파타는 모음, 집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의 설법을 모아놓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숫타니파타의 그 의미는 불경 가운데서 가장 먼저 이루어진 경이라는 거예요. 초기 경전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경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석가모니 부처님의 인간적인 모습이 잘 나타나 있고, 그리고 부처님의 육성이 더 생생하게 담겨져 있는 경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의 핵심적인 가르침을 전하고 있으면서도 내용을 보면 아시겠지만 누구나 알기 쉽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쉬운 언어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불교 경전은 원래 문자로 기록되지 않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은 제자들이 그 내용을 함께 암송해 오다가 후기의 문자로 기록되었습니다. 경전을 읽다 보면은 같은 내용이 반복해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소리를 내어서 외우기 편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와 같은 운문 형식을 가지고 있고 또 노래의 후렴구처럼 같은 내용이 반복되어 나오는 거죠. 어, 암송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불교의 전통이라고 하기보다는 인도 전체의 전통이에요. 인도 문화권의 전통입니다. 불교가 나오기 이전에 어, 인도의 그 대표적인 종교는 브라만교, 바라문교였죠. 이 바라문교의 특징은 카스트라고 하는 계급이 있었는데 그 최상위 계급인 사제 계급, 그 바라문 계급들은 평생 밥 먹고 하는 게 이 베다와 같은 경전을 암송하고 제사를 지내는 거였어요. 그래서 바라문 계급에 속하는 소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나이만 되면 말귀를 알아듣고 이 정도 나이만 되면 어릴 적부터 경전을 구전으로 전수받아서 그것을 외우도록 교육을 받았다고 해요. 사람이 외우는 것이 그렇게 정확할까 이렇게 의문이 들 수도 있잖아요. 어, 예전 대학 시절 인도 종교 시간에 교수님께서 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 기억이 납니다. 바라문 아이들이 어린 시절부터 이 경전을 외우도록 교육을 받는데요.
이 경전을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순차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차적으로 외우기도 하고 또 경전을 거꾸로도 외우고 왼쪽으로도 외우고 오른쪽으로도 외운다고 해요. 그래서 한 글자라도 놓치지 않도록 여러 바라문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소리를 내어서 암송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 옛날 서당에서 막 하늘 천 따지 하는 것처럼 예, 그렇게 암송을 했었다고 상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시면서 기록만큼 정확할 수는 없겠지만 그 정도로 정, 정확성을 유지하려고 했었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숫타니파타에서는 아직 체계적인 승가의 모습이 갖춰지지 않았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자신이 종교를 창시하겠다라는 생각이 없으셨음을 알 수가 있어요. 경전에 보면 바라문이라면 이러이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구절이 많이 나옵니다. 진정한 바라문은 태생이 아니라 행위로 만들어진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타락한 바라문들을 일깨워서 그들이 진리로 돌아가도록 깨우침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브라만교를 없애야겠다든지 뭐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야겠다든지 라는 그런 주장이나 모습도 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계획이 어, 있으셨던 게 아니었던 거죠. 재밌는 것은 성경에도 보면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유대교의 율법 학자나 종교적 스승을 지칭하는 랍비라고 불렀어요. 유대교는 기독교 이전에 이스라엘의 민족 종교죠. 거기에서 어, 율법학자나 종교 리더를 지칭하는 랍비라는 호칭을 예수님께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유대교를 없애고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없으셨던 거죠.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것이죠. 그리고 브라만들처럼 자신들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태생적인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던 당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던 선지자 세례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어, 이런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혈통을 내세우는 이들에게 세례 요한은 일침을 가하는 거죠.
너네 태생을 가지고 자랑하지 말라. 하나님은 이 돌멩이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부처님이나 예수님께서는 진리의 본질로 돌아가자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승단과 교리가 고착화되기 전에 이러한 불교의 모습들을 숫타니파타에서는 엿볼 수 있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숫타니파타에서 재미있는 주제에 관한 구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타니파타는 초기 불교의 소박하고 담백한 모습을 엿볼 수가 있고요. 어려운 용어도 없고 쉬운 영어로 일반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하고 계세요. 사문 고타마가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두런두런 즉문즉답을 하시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들으셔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평안에 이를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하고 계신 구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피안에 이르는 길이라는 경과 죽음이 오기 전에 라는 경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것 번뇌를 지워버려라. 미래에는 그대에게 아무것도 없게 하라. 중간, 현재에도 아무 일에도 집착하지 않는다면 그대는 평안해지리라. 미래를 원하지도 않고 과거를 추억하며 우울해하지도 않는다. 감각에 닿는 모든 대상에서 멀리 떨어질 것을 생각하며 어떤 견해에도 이끌리는 일이 없다. 어떻게 하면 평안에 이를 수 있는가에 대한 대답에 과거와 미래를 없애고 현재에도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으면, 즉 현존한다면, 지금 여기에 만족한다면 평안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해탈과 열반에 관한 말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디아의 질문이라고 토디아라는 사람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모든 욕망에 머무르지 않고 집착을 없애고 온갖 의혹을 초월한 사람, 그는 어떤 해탈을 구하면 좋겠습니까? 스승은 대답하셨다. 토디아여, 모든 욕망에 머무르지 않고 집착을 없애고 온갖 의혹을 초월한 사람, 그에게는 따로 해탈이 없다.
열반에 관한 말씀입니다. 카파라는 사람이 질문을 했습니다. 카파가 물었다. 거센 물결이 밀려왔을 때 호숫가에 있는 사람들, 늙음과 죽음에 짓눌려 있는 사람들을 위해 의지할 만한 섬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 괴로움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피난처를 제게 보여주십시오. 스승은 대답하셨다. 카파여, 아주 거센 물결이 밀려왔을 때 호숫가에 있는 사람들, 늙음과 죽음에 짓눌려 있는 사람들을 위한 섬을 너에게 말해주리라. 어떤 소유도 없고 집착도 없고 취할 것도 없는 것. 이것이 바로 의지할 만한 섬이다. 그것을 열반이라고 한다. 그것은 늙음과 죽음의 소멸이다. 이것을 분명히 알고 명심해 이 세상에서 번뇌를 완전히 떠난 사람들은 악마에게 굴복하지 않는다. 그들은 악마의 종이 되지 않는다. 위의 구절에서 열반과 해탈을 어렵지 않고 간결한 말로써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욕망에 머무르지 않고 집착을 없애고 의혹을 초월한 사람은 열반과 해탈에 이른다라고 하고 계십니다. 욕망에 머무르지 않는다라는 것은 욕망에 사로잡혀 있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집착을 없앤다라는 것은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의혹을 초월해서 유혹당하지 않는 사람이란 중심이 바로 서 있어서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내려놓고 중심을 잘 잡고 있는 사람이 해탈하고 열반에 이른 사람이라는 거죠. 누구나 알아듣기 쉽게 열반과 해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복잡한 이론이나 철학적 용어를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또 초기 경전인 숫타니파타에서는 행복에 관한 이야기가 자주 나와요. 재미있는 것은 숫타니파타에서는 부처님을 사문 고타마라고 부르는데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호칭으로 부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문 고타마에게는 다음과 같은 좋은 평판이 있다. 그는 참사람, 깨달은 사람, 지혜와 덕행을 갖춘 사람, 행복한 사람, 세상을 알아버린 사람, 더없이 완벽한 사람, 사람을 길들이는 이, 신과 인간의 스승, 눈뜬 사람, 거룩한 스승이라고 불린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부처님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칭하는 것이 자주 등장합니다. 관련된 구절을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착한 사람들이 칭찬하는 여덟 지위를 가진 사람은 이러한 내상의 사람이다. 그들은 행복한 사람 부처님의 제자이며 베품을 받을 만한 사람들이다. 그들에게 베푼 사람은 커다란 열매를 얻는다. 이 뛰어난 보배는 승단 안에 있다. 이 진리에 의해서 행복하라. 다른 구절입니다. 지혜가 뛰어난 제자는 행복한 사람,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음식과 거처와 침구와 가사를 세탁할 물을 조심해서 사용하라. 또 다른 구절입니다. 이 네 가지 특징을 갖춘 말은 훌륭하게 설해진 말이다. 모든 지혜로운 이들이 보아도 결점이 없이 비난받지 않을 것이다. 이와 같이 말씀하신 후 행복한 사람인 스승께서는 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이렇게 여러 구절에서 부처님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부처님은 자기 자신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여겼고 다른 사람들도 사문 고타마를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보았다는 거죠. 이렇게 숫타니파타에서는 초기 불교의 모습이 아주 소박하고 그리고 간결하게 나와 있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동남아시아 불교권에서는 결혼식 날 숫타니파타의 자비경 또는 더 없는 행복경 그것을 같이 암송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자비경을 읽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의 시낭송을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비. 사물에 통달한 사람이 평화로운 경지에 이르러 해야 할 일은 다음과 같다. 유능하고 정직하고 말씨는 상냥하고 부드러우며 잘난 체하지 말아야 한다. 만족할 줄 알고 많은 것을 구하지 않고 잡일을 줄이고 생활을 간소하게 하며 모든 감각이 안정되고 지혜로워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으며 남의 집에 가서도 욕심을 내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살 만한 비열한 행동을 결코 해서는 안 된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다 행복하라, 평안하라, 안락하라. 어떠한 생물일지라도 약하거나 강하고 굳세거나 그리고 긴 것이건 짧은 것이건 중간치건 굵은 것이건 가는 것이건 또는 작은 것이건 큰 것이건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멀리 살고 있는 것이나 가까이 살고 있는 것이나 이미 태어난 것이나 앞으로 태어날 것이나 살아있는 모든 것은 다 행복하라.
어느 누구도 남을 속여서는 안 된다. 또 어디서나 남을 경멸해서도 안 된다. 남을 골려줄 생각으로 화를 내어 남에게 고통을 주어서도 안 된다. 마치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외아들을 지키듯이 모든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한량없는 자비심을 발하라. 또한 온 세계에 대해서 무한한 자비를 행하라. 위로 아래로 옆으로 장애도 원한도 적의도 없는 자비를 행하라. 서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앉아 있을 때나 누워서 잠들지 않는 한 이 자비심을 굳게 가지라. 이 세상에서는 이러한 상태를 신성한 경지라 부른다. 온갖 빗나간 생각에 흔들리지 말고 계율을 지키고 지혜를 갖추어 모든 욕망에 대한 집착을 버린 사람은 다시는 인간의 모태에 드는 일이 없을 것이다.